네, 대표님, 이번에 이제 저희 아아쇼의 세 번째 마지막 세션입니다.
네네.
네, 그 대표님께 말씀드리는 아이글들의 바람. 네, 이번 세 번째 세션은 아마 신혜성 매니저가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는 스페셜하게 뽑기 질문을 뽑으시면 됩니다.
음. 아, 뽑기. 아, 그래요.
네.
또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자, 한번 뽑았습니다. 노란색이.
장기 근속하고 싶은 회사를 만들어주세요.
아, 네. 어, 네. <laughs> 그러면 되나요? 장기 근속하고 싶은 회사를 만들어 주세요.
네.
장기 근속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또 연결이 되네요. 제가 아까 논리갑이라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장기 근속하고 싶은 회사가 뭔지는 다 다를 것 같아요. 사람마다. 뭐 최고의 대우를 주면 계속 남고 싶다 이럴 수도 있고, 그 니즈들의 일반적인 공통된 부분은 회사가 채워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들어요. 아까 좀 속된 말을 드렸지만 제가 쪽팔리지 않는 리더가 되고 싶다. 이제 장기 근속은 결국 그런 거 아닐까요? 어, 어디 다녀? 그러면 ISC 다녀? 그러면 아, 그래? 안 됐다. 이런 게 아니고 어, 그래? 이런 게 있잖아요. 아마 그런 회사를 만들면 여러분들이 다니지 말래도 장기 근속을 하시지 않을까? 그런 회사가 뭐지? 하는 건 되게 주관적일 것 같아요. 아까 저희가 말했던 많은 이 단계에서 말했던 그런 부분들이 다 녹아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기 때문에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장기 근속을 하면 참 좋겠네요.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나이가 많은데. <laughs> 하나 더
네, 네.
그럼 다음 질문.
뽑을까요?
네.
네. 참고로 제가 이제 드문 왼손잡이라서 계속 왼손으로, 네.
아, 네.
글씨도 왼손, 네. 밥도 왼손.
음, 너무 많은 보고를 위한 보고가 상시로 있는 것 같습니다.
음.
현업 실무 부서의 경우 현재보다 점진적으로 실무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거는 비단 아이에스씨뿐이 아니고요. 또 에스케이씨도 그렇고 삼성물산에서도 그랬고 다 그런데, 아까 제 경력에서 보면 보고서를 쓰는 일이 굉장히 많았고요. 굉장히 중요한 분께 제가 좀 이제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는 이건희 회장님과 최태원 회장님께 둘 다 보고서 써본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저는 되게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데, 회장님한테 올라가는 보고서가 굉장히 중요할 거잖아요. 참고로 이건희 회장님은 보고서를 어떻게 받으시냐면 한남동 집으로 받으세요. 디에이치엘처럼 쿠리어를 있는데 집으로 전달할 물건들을 이제 하루에 두 번씩 왔다 갔다 하는데 거기다 이제 드리면 그거를 이제 언제인지 모르지만 읽으시는 거죠. 회사를 진단해 봤더니 이렇습니다 라는 얘기를 보고서에 넣었는데, 옆에서 우리가 이제 파워포인트를 켜놓고 이렇습니다, 아니면 대면으로 보고 이렇게 합니다 라고 하면 이건 뭐지? 그러면 어 이건 이겁니다. 이건 뭐야? 그럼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혼자 보고서를 읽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고서 내에 모든 궁금증을 해소하는 글이 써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보고서를 보통 두 달을 썼어요. 한 삼십 페이지 쓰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저는 좀 익숙한 부분은 있어요. 그런데 사실 그건 현업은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현업으로 와서 보고서에 대한 부담을 많이 느끼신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이런 겁니다. 보고를 위한 보고도 일부 있어요. 그건 뭐 부인할 수 없는 얘기입니다. 제가 이제 씨에프오로 있을 때도 그랬고 그전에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좀 건방진 얘기일 수 있는데요. 저는 직원들한테, 구성원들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나한테 파워포인트 보고서를 보내지 말고 메일로 일단 뭘 쓸 건지를 적어봐. 왜? 어차피 당신들이 쓴 보고서 내가 마음에 들지 않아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너무 멀리 가 있으면 다시 돌아오기 힘들어. 하고자 하는 말이 뭔지를 좀 메시지를 넣어봐라. 메일에다가 나는 이런 걸 이렇게 쓰고 싶다. 그 다음에 근거는 이러이러한 걸 좀 두고 싶은데 어떠시냐. 그러면 아주 흔쾌히 이러이렇게 한번 넣어보면 어떨까라는 얘기를. 저도 보고서를 많이 써봤기 때문에 다 된 보고서를 평가하는 것보다는 보고서를 같이 쓰는 거에 되게 익숙하거든요. 충분히 그런 면에서는 좀 보고 문화를 개선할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나 하고요. 근데 구성원들한테 꼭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 하면, 우리는 보고서는 업무가 아니라고 봐요. 근데 그거는 조금 다시 고민을 하셔야 될 부분인 게, 결국 회사 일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설득의 연속이다. 내가 하고자, 하고자 하는 일을, 나의 성과를, 나의 발전을 상대방한테 보여주고 어필해서 설득을 시켜서 그렇게 인정을 하게 만드는 일련의 과정이 회사 생활이에요. 저는 급여를 더 받고 싶습니다. 어떻게? 내가 이만큼 일을 했으니까 평가를 잘 주세요. 그것도 설득이고. 근데 나는 아까 얘기했잖아요. 적극적인 투자를 하고 싶은데 투자를 어떻게 하면 잘하지? 투자를 하면 이렇게 좋아집니다를 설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만약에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보고서에 부담이 많으시잖아요. 그러면 말씀을 잘 하시면 돼요. 사장을 만났을 때 짧은 시간에 이건 뭐지? 그러면 이건 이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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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이런 게 필요합니다. 구두로 말씀을 잘 하시면 우리가 오랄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하는데, 그럼 보고서 잘 안 써도 돼요. 근데 대부분의 분들은 대표 앞에 가면 좀 쫄리고 좀 그렇지 어렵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말을 잘 하기 어렵거든. 그러면 보고서라는 거는 굉장히 유용한 틀입니다. 사실 보세요. 여러분들 자식들이 있는데 자식들이 여러분들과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을 할까? 자식들의 뭘 보고 판단할까? 그냥 자식들이 가만히 앉아있는 거 보면 어, 잘하는구나 이렇게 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같이 부딪히고 경험하는 건데, 안타깝게도 경영진하고 그런 부딪힐 수 있는 기회가 많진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밥을 먹어도 업무 외적인 긴장을 푸는 거는 충분히 가능하지만 결국은 본질을 서로가 꿰뚫고 토론을 하면서 거기에 다가가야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현실이에요. 그럼 말을 어떻게 잘하지? 말 연습 많이 하면 되죠. 네, 예를 들면 자네는 의견이 어떤가? 이렇게 물어보면 제 생각엔 이러 이러 이렇습니다 라고 이거를 아주 잘할 수 있으면 보고서가 조금 덜 되더라도 괜찮고요. 아니면 여러 경험을 통해서 많은 기간을 통해서 아, 이상호 팀장은 믿을만 하구나라는 걸 주잖아요. 그럼 사실 보고서 중요하지 않아요. 저 사람의 말은 말을 많이 안 해도 저 사람이 하겠다 그러면 아, 뭐 이유가 있겠지. 이런 게 또 있어요. 그걸 저희는 이제 delegation, 위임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시간이 필요하지 않겠어요? 보고서에 부담이 많으면 일로 넘어가죠. 그 다음에 보고서를 업무 외적인 거라 보진 말아주셨으면 좋겠다. 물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보고서 써와! 그런데 보고서를 가져왔어요. 이건 아니지? 왜 아니죠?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네가 알아야지. 또 가지고 또 갔어. 또 와서. 이것도 아니잖아. 그러다가 이제 한 열 번 갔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열받아서 맨 처음 쓴 보고 가져왔어. 처음부터 이렇게 쓰지 말이야. 어? 이런 사람이 있었다는 전설도 있는데 사실은 진실인지 모르겠지만 보고서를 그렇게 형식적으로 보는 리더들이 있을 때는 지금 말씀은 저는 충분히 예방을 하거나 이거를 최소화할 거지만 제가 아는 경영진들이 꼭 그렇진 않은 것 같다. 그런 면에서는 서로가 좀 이해를 같이 하면서 어떻게 하면 커뮤니케이션을 효과적으로 할까의 고민을 좀 더 해주시는 게 좋지 않겠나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음.
그럼 대표님께서는 말도 잘하시고 보고서도 잘 쓰시는 건가요?
음. 네. <laughs> 네. <laughs> 제 입으로요? <laughs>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지만 세상은 넓고 잘하는 사람 많다. 이런. 제가 개인적으로는 아마 여러분들 박원철 사장님 보셨을 텐데 어, 박원철 사장님을 본 이후에 저는 제가 말로 좀 혀로 드리블 좀 하는 줄 알았어요. 와, 이건 차원이 다른. 의장님 앞에서 보고하시기를 보면 또 이제 그룹에서 어떤 세미나에서 나 발표하시는 거 보면 아, 이건 뭐 발가락에 때만도 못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넘어야 할 선이 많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꼭 사장님께 전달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하나 더 할까요?
네.
네.
네. 이번에 오른, 오른손 한번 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아, 점점 불안해지네.
출퇴근 교통 여건이 매우 열악합니다.
음.
서울, 성남, 안산, 수원 등으로의 통근버스를 운영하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에이치알 업무 보고를 받을 때 잠깐 얘기를 듣긴 했어요. 그래서 이제 통근버스 운영한다. 아침에 아마 시간대가 두 번, 저녁 때 두 번 운영을 한다고 들었고요. 결론적으로는 하겠습니다. 확대를 하겠고요. 과정적으로는 한번 조사를 해보겠습니다. 다 조사해봤는데 버스를 늘렸는데 한 명이 탄다. 이러면 사실은 낭비는 낭비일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적어주셨던 분이 어떤 생각이신지는 충분히 알겠고, 저희가 좀 여러 가지 조사를 해서 과연 니즈가 얼마나 되느냐, 니즈에 맞게 시간대를 넓히거나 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하다. 그것은 뭐 돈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뭐 원하는 대로 모든 서울에 뭐 사십 몇 군데가 이렇게는 어려우니까 가능하면 지하철역과 연계한 출퇴근 통근 버스의 전략을 한번 저희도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치알 제가 아직 못 받아가지고 근데.
아.
<laughs>
아마 신혜선 매니저가
<laughs>
네.
집이 좀 멀고 교통이 좀 불편해서.
아, 멀어요. 어, 어디?
수원.
수원?
네.
많이 안 머신 거 아닌가?
수원산 차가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거의 두 시간 정도.
아, 막혀요. 어, 그렇구나.
네.
그러면 좀 아홉 시쯤 퇴근하셔도 돼요.
저희가 좀 뒤늦게 받은 건의사항들도 좀 있어서 가장 많은 공통적인 건의사항 중에 하나가 이제 경영진과의 소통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다.
네네. 아, 그래요? 어.
경영진과의 소통의 장을 좀 많이 만들어 달라는 얘기를 많이 했, 하셨는데요.
음, 음. 음, 음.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소통은 되게 의미가 있고 꼭 필요하다고 보는데 중요한 건 저는 형식인 것 같아요. 저의 메시지를 전달 드리는 것도 하나의 목적이고 또 구성원들의 제안사항이나 건의를 듣는 것도 하나의 목적이고 또는 그냥 의견들을 서로 나누는 것도 목적인 것 같아요. 이제 교감이 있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또 어떻게 보면 목적을 달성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저도 여러 가지 소통을 하지만 사실 이것도 소통의 한 방식으로 저는 고민을 한 거고, 사실 여러분들을 다 모시고 강당에서 강의하듯이 저도 뭐 그런 것들을 안 해본 건 아니니까. 근데 저는 이 방식을 택했어요. 이 방식이 좋은지 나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걸 선호한 건데 그런 부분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보통 뭐 우리 늘 알겠지만 어, 저녁에 술을 사주세요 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저는 집에 가면 별로 할 일이 없어요. 아니, 와이프를 되게 사랑합니다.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지만 사실 집에 제 취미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이제 회사를 다니는 동안은 제 몸은 회사가 먼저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느 순간이든 우리 구성원들이 저녁을 먹자? 먹습니다. 특별한 선약이 없는 한은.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점심을 먹자? 먹습니다. 여성 구성원들한테 조금 인기가 없지 않아 있는데 이유가 뭐냐면 뭐 이런 게 아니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떡볶이에요. 이거 진짜로.
아,
내일 내가 죽으면 오늘 뭐 먹을래? 이러면 저는 엽떡입니다. 딱 얘기를 하거든. 우리 여성 구성원들하고 점심 때 엽떡 시켜서 저도 되게 매운 거 맛 먹고요. 어, 이렇게 먹으면서 로제 먹는 애들한테 뭐 그걸 뭘 이거 먹어봐 이러고 이제 뭐 하기도 하고, 점심 먹을 수 있죠. 저녁을 먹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티타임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영상 메시지를 저는 이제 보내는 경우도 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아침 오전에 일찍 나오니까 메일을 씁니다. 구성원들한테. 뭐 이러이러한 게 있고 제 소회가 어떻고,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포인트는 소통의 빈도는 좋은데 방식을 공감을 할 필요가 있겠다. 우리 잘 알잖아요. 우리 한번 소통하지 해서 뭐하냐? 삼 차까지 가고, 어, 제가 달리기를 좋아하니까 우리 한강에서 소통을 한번 합시다. 그래서 뭐 한 십 킬로미터 달린 다음에 라면 먹읍시다. 누가 과연 그걸 좋아할까? 좋아하는 사람 있겠죠. 그렇지만 많은 분들한테 선택받는 소통의 방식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제가 좀 꼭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방식의 소통을 원하시는지를 좀 저는 알고 싶어요. 저는 할 마음이 있고 할 준비가 다 돼 있는데 방식을 잘못 잡으면 저걸 왜 소통이라고 저러고 있지? 불통보다 못하다 이럴 수가 있거든. 거꾸로 좀 요청을 드리고 싶은 건 그런 거고요. 메시지나 이런 것들도 이제 원하시는 게 있다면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죠? 라든지 아니면 경영진은 이런 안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회사 신문에 회사 이런 게 나는데 회사 주가를 어떻게 봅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부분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충분히 소통할 준비가 됐다. 어, 제가 씨에프오 맡으면서 실적 발표, 여기 아이알이시니까 또 애널리스트 면담도 많이 하고 간담회도 하고 또 기자분들이나 편집국장도 만나 뵙고 그다음에 이사, 사외 이사분들하고도 협의를 많이, 그러니까 사실은 많이 할 수 있는데 저는 아까도 말씀드린 구성원이 첫 번째이기 때문에 왜 구성원하고 안 하겠어요? 이 밖에 많은 분들하고도 하는데 저는 정말 하고 싶고 효과를 보고 싶고 다만 방식을 좀 알려주시면 굉장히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 세션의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세션을 하면서 대표님이 아이에스씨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애정을 또 갖고 계시고 구성원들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또 애정과 관심을 갖고 계신지 저희가 잘 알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동기부여에 대한 질문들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보면 저희 경쟁사랑 비교를 하면 좀 그렇지만 어쨌든 뭔가 motivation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효과적인 동기부여 방법은 뭐 어느 정도의 목표를 달성하면 어떤 보상이 있을 것이다.
음. 네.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의견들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 목표가 매출 뭐 이천억 이상, 영업이익 육백억, 육백억 이상인데, 육백억인데 그거를 달성했었을 경우에는 뭐 아이비를 어떻게 뭐 지급하겠다라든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동기부여의 하나의 방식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그 저희 구성원들이 가장 아쉬워하는 부분들 중에 하나거든요.
네네. 음.
우리 올해 목표가 어떤데 이걸 달성하면 그럼 나는 나 개인적으로 뭐가 좋아지는 거지?
음.
이런 것들에 대한 아쉬움들을 많이들 얘기를 하셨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대표님이 생각하고 계시는 방식, 방법, 혹시 이런 것들을 좀 뭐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그런 것들을 좀 여쭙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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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터뷰가 잘 진행됐다가 마지막 질문에 대한 답변 때문에 그냥 욕을 그냥 뭐 바가지로 먹을 것 같은데, 저도 이제 좀 고쳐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이런 건데 좀 자꾸 또 문제를 뜯어요. 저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걸 가만히 들어보시면 자꾸 제가 그런 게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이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 세 가지가 있다.
네. 네, 네.
근데 이것도 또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저는 말씀드리면 동기부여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는 얘기를 하시는데, 제 경험을 잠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제가 삼성물산에 있었고요. 삼성물산이라는 회사는 삼성전자에 비해서는 굉장히 수익력이 떨어지는 회사고요. 구성원들의 보상 수준도 굉장히 떨어졌습니다. 근데 저는 삼성전자를 가고 싶지 않았어요. 갈 기회가 있었어요. 물산 다니면서. 근데 안 갔어요. 왜 그랬을까? 돈이 싫어서? 제가 이렇게 저도 강북 흙수저 출신이고, 그런데 제 생각에 이런 거죠. 삼성전자의 임원이 천 명인데 직원이 십삼만 명입니다. 임원이 되는 경쟁률이 너무 높다. 안 될 것 같다, 나는. 왜? 제 동기부여의 넘버원은 임원이었거든요. 저는 경영진이 되고 싶었어요. 근데 삼성물산은 임원이 사십 명이지만 직원이 구백 명입니다.
충분히 해볼 만하겠다. 그리고 내가 잘 알아요. 한번 해볼 만하다. 합을 다 겨뤄봤거든. 그래서 저는 전자를 안 갔어요. 그리고 임원이 됐죠. 돈은 늘 말씀드리지만 있으면 좋아요. 근데 그 효용이, 한계 효용이 오래 안 가더라. 올해 예를 들면 뭐 한 오백만 원 받았다 그러면 내년에 오백만 원 안 나오면 굉장히 실망이 크지, 오백이 나오면 그냥 그 나올 거 나왔구나. 그건 한도 끝도 없어요. 인간의 어떤 본성인 것 같고. 그래서 여러 가지의 동기부여 수단이 있기 때문에 각자가 그거를 추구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러나 요건 좀 <laughs> 모두가 좋아하는 건 있으니까 아마도 제가 이제 김정렬 대표님이 하고도 협의를 많이 드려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에스케이씨하고도 좀 협의를 해야 되지만, 뭐 잘 아시지만 제가 씨에프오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제 재량도 좀 있어요. 근데 저는 뭐 제일 또 좋아하는 말이 신상, 성과에 대한 보상은 필요하다. 아시겠지만 지금 에스케이씨 멤버사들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아마 아이에스씨는 약간은 차별화된 보상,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수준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으나 그걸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일월 또는 이월쯤에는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엔 아, 마찬가지죠. 지금 여러분들이 계속 진행해왔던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혜택을 드리고자 하는 노력은 계속 할 거고. 근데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빠른 승진을 원하실 수도 있고요. 여유로운 개인 시간을 원하실 수도 있어요. 원하시는 거를 추구하셔라. 금전적인 보상을 되게 원하시면 조금 더 열심히 일을 하시고 조금 더 보고서를 잘 쓰시고, 여러분 굉장히 싫어하는 거 아까 얘기했던 것들, 그런 것들을 해서 남들과 차별화를 시켜서 움직일 수밖에 없다. 그러면 승진이 빨리 될 뿐더러 보상의 차별화가 더 커지기 때문에 상위 고과를 받게 되고, 그러면 보상을 더 많이 받게 되고요. 더 빨리 올라가게 되고 경영자가 될 수 있는 여러 가지의 장점을 가진 게 그런 쪽인데, 또 이제 보고서 쓰긴 좀 싫잖아요. 귀찮고 또는 힘들 수 있거든요. 저는 예전에 했지만 산 좋고 물 좋고 정자 좋은 집은 없다. 하나는 포기하자. 한강에 살려면 돈을 비싸 돈 주고 사는 거고요. 저처럼 수지에 살 때는 저는 집이 육십 평입니다. 아마 서울에 한 십오 평 값도 안 될 텐데 넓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든지 다 만족할 수 있는 곳은 없다. 그런 생각을 좀 가지시고, 저는 그런 생각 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건, 나가시는 후배분들 중에서 회사에 비전이 없어요, 이런 얘기 많이 하십니다. 하이닉스라는 회사를 아까 말씀드렸는데 계속 이 등을 할 때 또는 적자를 봤을 때, 예를 들면 작년에 적자가 십 조인데요. 하이닉스라는 회사에 비전이 있을까? 없을까? 구성원들은 하이닉스 비전이 없으니까 만년 이 등 회사 다니고 싶지 않다고 나갔을까? 어떨까? 글로벌 소켓 일 위 업체가 제 비전은 사실은 아닙니다. 그건 회사의 비전이죠. 저는 제 비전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비전이 있겠죠. 그게 회사의 비전과 일치하는 사람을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창업자 빼고는. 저희 아마 회장님은 아마 에스케이그룹의 비전과 같을 수 있지만 저희처럼 월급쟁이 사장들은 사실은 다르다. 저 비전을 달성하면 내 비전을 달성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건 있겠지만 제 인생의 비전이 글로벌 소켓 일 위는 아니지 않겠습니까? 갑자기 제가 올해 왔는데 갑자기 제 비전이 바뀔 수는 없잖아요.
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비전이 있는 것처럼 동기부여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있을 거다. 한번 찾아보시고 또 고민해 보시면 어떻게 하면 달성할지 하는 방식을 아마 찾으실 거고요. 회사는 단지 여러분들이 아까 얘기했지만 아, 쪽팔려. 아, 아이에스씨 정말 어디서 말도 못하겠어. 이런 회사로 만들진 않을 거예요. 그것만은 꼭 믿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음.
저희 오랜 시간 동안 대표님께서 많은 또 얘기를, 개인적인 부분까지 많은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네. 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그리고 또 새로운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는 시점인데 저희 마지막으로 저희 구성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저희 용어 중에서 이제 들려오는 사운드가 소음인지 시그널인지 잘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좀 합니다. 잘 분별을 해야 된다는 얘기도 하고, 오늘 제가 드린 수많은 말 중에서 <laughs> 이게 소음이냐 시그널이냐를 잘 구분하셔서 좀 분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십사 년 저는 굉장히 새로운 변화를 맞이했던 한 해였고, 이제 에스케이씨 구성원들한테 죄송스러운 한 해였고, 이제 씨에프오로서 손익 관리를 잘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일 년을 보냈고요. 그래서 막 후회와 회환이 되게 많습니다. 우리 구성원들한테 보상을 제대로 단 일 원도 해주지 못했던 부분들은 정말 마음이 너무 아프고, 처음 와서 구성원들한테 처음 쓴 메일이 올해 성과급 지급되지 않습니다라는 메일을 제가 처음 썼어요. 에스케이씨 구성원들한테. 어, 그땐 제가 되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바람은 에스케이씨나 아이에스씨나 내년에는 그런 메일 안 보냈으면 좋겠고, 저도 진짜 야, 내가 구성원들 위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즐겁다. 또 구성원들도 경영진 또는 회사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 모습이 되게 나도 기쁘다. 서로가 느낄 수 있는 한 해를 만들기 위해서 다 같이 좀 노력하면 좀 좋지 않을까? 다가오는 새해에는 꼭 그 바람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아이알 홍보팀에서 준비한 아아쇼가 어떻게 마음에 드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첫 회는 유지한 대표님이랑 첫 회를 시작을 했고요. 어, 점차 뭐 김정일 대표님 그리고 다른 경영진들과도 많은 소통을 통해서 또 경영진의 생각, 또 구성원들의 생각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저희 아아쇼 일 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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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